학교 급식으로 나온 허쉬 쿠키. 제가 양채원한테 한 박스 줬어요. 음, 맛있는데 너무 달아요. 취향은 아니네요. 어, 너무 달고.
너무 딱딱해.
아, 너무 딱딱하대요. 근데
그, 그 약간 빵 같은 쿠키인 줄 알았는데.
와, 빵 같은 쿠키인 줄 알았는데 너무 딱딱하대요. 그냥 너무 달아서 별로예요. 당 당길 때 먹으면 한 방에 갈 것 같은 그런. 여기 채널 주인은 공차 초코를 당도를 백으로 올려서 먹는 미친놈이에요.
미쳤어! 나도, 나도 한번 백으로 먹어보고 싶어.
그래서 아마 이거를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얘는 아메리카노를 먹는 애고요. 여기 채널 주인은 카라멜 마끼아또를 먹는 애예요. 둘이 정말 안 맞아요. 저거 저거 저렇게 타면서 당도 백으로 먹는다는 얘기 듣고 지금 와가지고 당도 백으로도 먹을 수 있어요 그래? 이러고 있네요. <laughs> 그니까 교복에다가 사복 한 번도 위아래 교복에 맞춰입은 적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.
사복을 입고 말이야.
맨날 목걸이 타고 오고요.
제가 접은 거.
뭐라고요?
제가 접은 거.
저기 아, 앉아있는 애는 좀 또라이예요.
가볍게 무시하시던데요?
그지? 뒤에서 보면 앞으로 넘겨주고 싶어.
아, 채널 주인이 요즘 마스크 조리를 하고 다녀요. 생일 선물로 받은 걸로 추정되는데 어디 갔지?
스트랩, 스트랩.
어디 갔지? 얘 어디 갔냐? 아, 개미 같아서 안 보여요. 아, 저기 있네요. 저 노란 색깔 곱창끈 보이시죠? 맨날 저거에 목걸이에 그리고 저 바지에 반대편에 앉아있는 애 누구야? 오현서야?
왠지 여기 있는데?
<laughs>
시작!
저렇게 세 명이 좀 또라이예요. <laughs> 건지우는 멀쩡한데 저기서 왜 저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 와중에 잘해요. 아. <laughs> 존나 잘해. <laughs> 오. 오.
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?
<laughs> 딱 봐도 아시겠죠? 좀 시끄러운 애고요. 저기 되게 단단하게 짚고 날리는 애예요. 여기는 그냥 또라이. <laughs>
사회 시간부터 애들 거의 다 자던데?
애들 오늘 진짜 많이 잤어.
진짜 잘 자.